예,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전하시는 말씀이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칠 장까지 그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십사 장에서 예수님이 아멘이신데, 예수님이 아멘이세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 예수님이 아멘이세요? 아, 예수님이 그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예수님이 아멘이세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예수님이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십니다. 하나님의 증인이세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간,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멘이세요. 근데 여기서 진실로 진실로가 보니까요, 아멘 아멘이에요. 진실로 진실로가 뭐, 뭐라고요? 아멘 아멘이란 말이에요. 아멘이신 분이 아멘 아멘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진리이신 예수님이, 아, 거짓이 없으신 주님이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 하시면서 말씀하셨겠습니까? 지금 본문의 내용이 그렇다는 거예요. 복음을 몰랐을 때는 진실로 진실로가 그냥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의 습관적인, 습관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가 이렇게 생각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진실로 진실로를 그렇게 자주 사용하셨습니까? 어, 공관복음서에도요, 진실로가 이제 쓰여지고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진실로 진실로가 몇 번인가 제가 한번 세봤더니 몇 번인 거, 몇 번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아, 스물네 번인 줄 알았더니 제가 찾아보니까 스물다섯 번이더라고요. 아마도 이 세상에는 너무나도 거짓이 만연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왜 이렇게 진실로 진실로 그랬냐고요. 그 어디에도 참된 진리를 선포하는 곳은 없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예수님만이 진리이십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만이 영원한 세계, 하나님 나라, 곧 진리에 해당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에도 진리는 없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 어디에 예수님 말고 진리가 있습니까? 어, 없죠. 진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 하나님 아버지도 참이고 진리신데 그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누구를 믿는다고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어, 예수님을 믿는 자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큰 일도 한다는 것입니다. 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잖아요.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늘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니까, 이제 하늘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아버지께 약속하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진리의 성령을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큰 일도 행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인 것입니다. 이것이 진실로 진실로 그렇게 강조하신 거예요. 이 약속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어떠한 예수님을 믿고 있길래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어, 어떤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진리의 성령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왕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로 우리 안에 임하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예수님이 성령 안에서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이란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착각을 하거나 잘못 오해를 하면 재림 예수로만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재림할 때까지 아직 예수님이 재림 안 했는데 그러면 죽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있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 죽지 않고 지금도 살아있는 사람이 많은가 봐요, 지금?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 당시에 있던 사람들 중에 지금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하늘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성령 안에서 이제 자기들 안에 임하시는 그, 그 예수 그리스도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자기 안에 임하시는 그리스도를 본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똑같은 말씀이잖아요. 마태복음 말씀하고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내 안에 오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로 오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예수님은 계속 이제 뭐예요? 세례 요한의 때부터 하나님 나라가 침노를 당한다 그러고 하나님 나라로 안으로 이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 그러면 죽어갖고 가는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이제 왕권을 가지고 오신 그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자기 안에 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임하신 그리스도가, 우리가 어떻게 어, 내 안에 왕권을 가지고 오신 그 하나님의 나라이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아, 내가 들어가려고 애쓴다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힘쓰라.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많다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그 좁은 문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예수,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죠? 아, 우리 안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새 언약의 중보자, 곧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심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그러나 이제 그는, 예수님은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약속, 두 번째 언약이잖아요. 세우신 더 좋은 언약, 새 언약의 중보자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계속 새 언약을 쭉 얘기하고 있어요. 팔 장 육 절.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중보자라는 것은 새 언약을 우리 안에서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이로 말미암아, 그 팔 장 그 하반절에 계속 그 얘기하고 있다가 그 다음에 계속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새 언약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안에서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심으로 당신 안에 살도록, 그 당신 안에서 사는 것이 영원한 기업이에요. 그렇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계속 이 히브리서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 그, 그 새 언약의 대제사장, 그것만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하나님의 뜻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 첫째 것, 첫 번째 언약, 모세의 율법을 폐하심은 둘째 것, 두 번째 언약, 새 언약, 복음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절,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우리 안에 오심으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는 것입니다. 아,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은데 우리가 어떻게 거룩합니까? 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뭐예요? 그 그리스도를 빼고 우리 가만히 있으면 뭐예요? 죄덩어리 아닙니까 우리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계속 지금 새 언약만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왜 예수님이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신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아, 하늘 성소에서 예수님의 피를 뿌리신 거예요. 이 땅에서 물과 피를 다 쏟, 쏟으셨지만 하늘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니까 그 하늘 성소, 그 하늘, 그 하늘 지성소에서 예수님의 피를 뿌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피가 뿌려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의 그 모든 그 의가, 하나님 아버지의 죄, 죄를 용납할 수 없는 것이 그 예수님의 피가 뿌려지니까, 그 피가 뿌려짐으로 모든 인류에 대한 그 주님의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죄에 대한 분노, 죄에 대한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셔야 되는 것이 그 예수의 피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해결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 피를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서 그 피를 뿌려줌으로 새 언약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서 피를 뿌려줘요. 이 피를 뿌려준다니까 막 이 피, 예수 피, 예수 피 막 이렇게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성령님이, 아, 예수님의 피가 어디 있어요 지금? 성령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그 목숨을 내놓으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성령으로 깨닫게 하는 것이 지금 우리 마음에 피를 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깨달으니까 주님을, 그걸 성령으로 깨달으면 주님을 사랑하지 않을 자가 없는 거예요. 어, 주님을 사랑하니까 주님 안에서, 주님은, 주님을 사랑하니까 주님이 우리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사랑했고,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달으니까 소망이 부끄럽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분바되니까, 그러니까 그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니까 주님과 내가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잖아요. 이게 지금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생명으로, 사랑으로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지금 예수님의 피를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뿌려주니까 우리가 뭐예요? 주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 주님과 우리가 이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새 언약이 이루어지니까요. 이제 우리 안에 계신 좁은 문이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제 지금 살고 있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사람들이 좁은 문을 막 찾아다녀요. 아무리 찾아봐요. 좁은 문이 어디 있나? 좁은 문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좁은 문이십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좁은 문을 몰라요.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십사 절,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거 다른 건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 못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좁은 문이 예수님의, 예수님인가? 요한복음 십 장 칠 절. 예수님이 좁은 문이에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어, 예수님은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을 찾으러 왔잖아요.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서 어떻게 해요? 당신 안으로, 아, 당신 안으로 자꾸 당신 안에서 살도록 하는 것이 구원이고 영생인 거예요. 그 양들을, 잃어버린 양들을 당신 안으로 이끌어서 당신 안에서 살도록 하는 거예요. 구 절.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있잖아요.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사는 자는 자기 이름을 구하지 않아요. 자기의 소원이나 욕심, 명예나 권력을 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 안에 계신 주님이 주시는 마음, 예수 이름을 구하, 이루기 위해서 예수 이름으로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어, 자기 마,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행할 일을 우리에게 성령으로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진리의 성령님이죠. 진리의 성령님 안에서 그리스도가 같이 우리 안에 임하셨죠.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래서 곧 뭐예요? 예수 이름을 가르치는 것이에요. 이것이 예수 이름을 가르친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오직 진리의 성령님 보혜사는 우리 안에 계신 그, 그분은 계속 뭐예요? 예수님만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예수님만. 예수 이름으로 행하도록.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모든 성경 가운데, 성경에서의 주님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누구한테 들은 것을 말해요? 아버지께 들은 것, 또 예수님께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주셨기에, 주님의 마음을 주셨다는 것은 주님이 일하실 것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아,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새 언약을 이루어주셔서 그 뭐예요? 당신의 마음을 주신단 말이에요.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다는. 아버지의 살리는, 아버지는 뭐예요? 아버지도 그렇고 예수님도 뭐예요? 예수하는 일을 하시잖아요. 예수 하는 것은 뭐예요? 자기 백성을 저희 집에서 구원하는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 구원하는 마음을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원하는 그 예수하는 마음을 주시니까 뭐예요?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아들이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행하니 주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 주님의 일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신다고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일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아들은 어떻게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까? 복음을 믿는 자, 곧 자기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새 언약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우리들에게 주님의 마음, 예수 이름을 곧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 우리들이 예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예수, 예수님이 주신 마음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무엇이든지 예수 이름을 이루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이루실 일을 성령으로 가르침 받아요. 성령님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성경 가운데서라든지 계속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예수 이름으로 주님께 구하면 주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마음, 곧 예수 이름으로 무엇을든지 구하면 예수 이름을 이루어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그러니까 내 뜻을 이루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이 하실 일을 이루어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주님이 당신이 주신 마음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성령으로 가르침 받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이해했습니까? 주님은 우리의 소원, 그것이 육신에 속한 것일지라도 예수 이름을 걸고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응답하신다고 그렇게 잘못 알고 거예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한 거예요? 마음씨 좋은 산, 산타 할아버지처럼 믿었던 것이 아닙니까? 그렇게 믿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육신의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응답하시라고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기도해서 아, 안 이루어주면 아, 믿어도 소용없네? 그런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슨 복음이에요? 다른 복음이에요. 다른 복음. 주님이 약속하신 것을 정확하게, 복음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 육신의 소원을 이루어 주, 주시는, 이루어주는 요술램프 지니, 요술램프를 딱 맞으면 지니가 딱 나오잖아요. 그리고 주인님 뭘 이루어주실까요? 이렇게 알고 있어요. 하나님을. 그러면 뭐예요? 그 지니는 종이고 우리가 주인 돼서 행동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그리고 창조주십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이세요. 그런데 하나님을 자기의 종인 양 자기가 주인 행세하는 것이 우리들의, 우리들의 가만, 우리 스스로는 우리의 본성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자기가 주인인 양 행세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인들이 아닙니다. 오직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가 주시는 마음으로 살 때만 하나님의 아들들로 하나님의 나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나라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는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리스도가 주시는 생각과 마음 곧 예수 이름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어, 예수님은 자기 이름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십 장 이십오 절. 그래서 예수님이 뭐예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이름으로 행하지 않고 아버지가 주시는 마음으로만 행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성령으로 가르치시는 대로만 행했다는 거예요. 나를 증거하는 것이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도 말하고 있잖아요. 십칠 장 십일 절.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오나 그들은 제자들이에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계속 예, 아버지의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주신 마음으로 아버지의 일을 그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뜻을 이루어 오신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러 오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게 하시는 것이 누구의 일이에요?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하시는 것이에요. 아버지를 알게 한다는 것이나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한다는 것이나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일이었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아버지를 알게 하는 것이나 아버지의 이름을 알게 하는 거나 같은 거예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 말은 아버, 하나님 아버지를 계속 알게 하고 또 알게 했다는 거예요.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 아버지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그걸 계속 증거하는 거예요. 그들 안에 있고 제자들 우리들 안에 있고, 오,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 안에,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사랑이 우리 안에 이제 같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도 그들 안에, 예수님도 우리 안에 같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으면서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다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이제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 뜻을 이루려고 사는 게 아니에요. 내 뜻을 이루고 살던 것은 예전에 옛사람의 삶이었고 이제는 누구 뜻을 이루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같이 못 박혔다는 거예요. 우리 옛사람을 우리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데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때 같이 못 박아버린 것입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그리스도만 사신다 이거예요. 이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만 보고 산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어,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옛사람으로 사는 것이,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혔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 새 생명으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주시는 마음으로만 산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예수님이 왜 우리를 위해서 죽었냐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예요. 잘못 알고 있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아, 예수님이 날 위해 죽었네. 할렐루야. 이제 죄에서 자유됐네. 할렐루야. 이제 나 예수님이니까 천국 가네. 할렐루야. 그럼 내 맘대로 살아야지 이러고 있다니까요. 왜 죽었는지를 몰라요. 내 마음대로 살면 다 지옥 가니까 지금 예수님이 죽었는데 예수님이 날 위해 죽었네요. 그럼 내 죄 다 사해졌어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뭐예요? 또 내 마음대로 살, 내 마음대로 살라고 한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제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사시려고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사시는 자는만 예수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서 그게 은혜가 되고 그게 주님의 사랑이 내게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마음, 곧 예수 이름으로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입니다. 어우, 우리가 옛날에 국민교육 현장 하면요, 응? 이 땅에 민족 중흥의 역사를 사명을 띠고 이 땅에 우리는 왔다. 그거는 어, 그, 유미, 그 하신 분이 그러신 거고, 응? 민족 중흥의 역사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나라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뭘 하기 위해서 왔어요? 하나님이 이 땅에서 하라고 하신 일을 이루려고 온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은 어떤 일, 놀라운 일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예수 이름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호흡하듯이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뭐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주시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소원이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뭐예요? 지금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누구 이름을 주세요? 예수 이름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 이름으로 또 예수 이름 가운데서 어, 기도하면 어때요? 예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것, 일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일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일하심으로 주님의 마음을 주시니까 내가 누구 마음으로 살게 돼요? 주님의 마음으로 사니까 주님이 뭐 선교하라 하면 선교하게 되고 또 뭐 어디 가서 뭘 하라 하면 그 일을 하게 되잖아요. 주님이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영광을 받으세요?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아멘이신데 아멘 아멘 하시면서 진실로 진실로 하시면서 제자들하고 제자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이시며 새 언약을 이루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새 언약이 이루어지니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예수 이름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예요? 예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요. 주님이 내 안에서 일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시는 우리 신영교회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주여 삼창하시고.